공통수학 일 첫 번째 단원인 다항식에서 항등식과 나머지 정리, 유형 육 나머지 정리, 일차식으로 나누는 경우. 다항식 에프엑스는 엑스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오를 x 더하기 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가 이일 때 에프엑스를 x 빼기 삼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를 구하시오. 단 a는 상수. 에프엑스를 x 더하기 일로 나누었을 때의 몫을 큐엑스라고 하면 나머지가 이가 된다라고 했습니다. 그럼 x에 마이너스 일을 넣었을 때 에프 마이너스 일은 이가 되겠습니다. 자, x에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에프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더하기 a 더하기 오가 되고 이것은 a 더하기 사인데 이라고 했습니다. 그러므로 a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에프엑스를 x 빼기 삼으로 나누었을 때 몫을 큐 다시 x라고 하고 나머지를 r이라고 했을 때 에프 삼이 r이 됩니다. x에 삼을 대입하면 에프 삼은 삼의 세제곱 더하기 구 에이 더하기 오가 되는데 구 에이 더하기 삼십이는 구 곱하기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십이이고 마이너스 십팔 더하기 삼십이가 되어서 십사가 되겠습니다. 다항식 x세제곱 더하기 이엑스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를 x 더하기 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가 일이고 x 더하기 삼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가 마이너스 삼일 때 상수 a, b에 대하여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시오. 주어진 다항식을 에프엑스라고 하면 x 더하기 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는 에프 마이너스 일입니다. 이것이 일이라고 했고 x 더하기 삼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는 에프 마이너스 삼인데 이것이 마이너스 삼이라고 했습니다. 다항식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 빼기 a 더하기 b인데 이것이 일이므로 마이너스 a 더하기 b는 영이 되겠습니다. x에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십칠 더하기 십팔 빼기 삼 에이 더하기 b가 마이너스 삼입니다. 마이너스 삼 에이 더하기 b는 육이 되겠습니다.
자, 그러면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영이므로 빼면은 마이너스 이에이가 육이 되고 a는 마이너스 삼, b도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삼 더하기 마이너스 삼 해서 마이너스 육이 되겠습니다. 다항식 에프엑스를 x 빼기 삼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는 이이고 다항식 지엑스를 x 빼기 삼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는 마이너스 이다. 이때 다항식 삼 에프엑스 더하기 이 지엑스를 x 빼기 삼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를 구하시오. 에프엑스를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에프 삼입니다. 이것이 이고 지엑스를 x 빼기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지 삼인데 이것이 마이너스 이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삼 에프엑스 더하기 이 지엑스를 x 빼기 삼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는 삼 에프 삼 더하기 이 지 삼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삼 곱하기 이 더하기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가 되어서 육 빼기 사 하면 이가 되겠습니다. 다항식 에프엑스는 엑스세제곱 더하기 이엑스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빼기 칠을 x 빼기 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와 x 더하기 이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가 같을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시오. 에프엑스를 x 빼기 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는 에프 일입니다. 그리고 x 더하기 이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는 에프 마이너스 이입니다. 이것이 같다라고 하면 되겠습니다. 에프엑스에서 x에 일을 대입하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a 빼기 칠이 되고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팔 더하기 팔 빼기 이 에이 빼기 칠이 되겠습니다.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칠 없어지고 삼 에이는 마이너스 삼 해서 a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. 두 다항식 px, qx에 대하여 px 더하기 삼 큐엑스를 x 빼기 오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가 마이너스 사이고 이 피엑스 빼기 큐엑스를 x 빼기 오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가 육일 때 다항식 px 곱하기 큐엑스를 x 빼기 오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를 구하시오. px 더하기 삼 큐엑스를 x 빼기 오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는 피 오 더하기 삼 큐 오입니다. 이것이 마이너스 사입니다. 이 피엑스 빼기 큐엑스를 x 빼기 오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는 이 피 오 빼기 큐 오가 됩니다. 이것이 육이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에 이를 곱해서 빼보겠습니다. 이 피 오 더하기
큐 오는 마이너스 팔이 되고 빼면 마이너스 칠 큐 오는 십사가 되고 큐 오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. 큐 오가 마이너스 이면 피 오 빼기 육이 마이너스 사가 되고 피 오는 이가 됩니다. 그러면 피엑스 곱하기 큐엑스를 x 빼기 오로 나눈 나머지는 피 오 곱하기 큐 오가 되는데 이것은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이므로 마이너스 사가 되겠습니다. 두 다항식 에프엑스, 지엑스에 대하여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, 에프엑스 제곱 더하기 지엑스 제곱을 x 빼기 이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가 각각 마이너스 일, 십삼이다. 이때 에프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지엑스의 세제곱을 x 빼기 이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를 구하시오. 자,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를 x 빼기 이로 나눈 나머지는 에프 이 더하기 지 이가 됩니다. 이것이 마이너스 일이고 에프엑스 제곱 더하기 지엑스 제곱을 x 빼기 이로 나눈 나머지는 에프 이의 제곱 더하기 지 이의 제곱이고 이것이 십삼입니다. 에프 이를 a라고 하고 지 이를 b라고 하면 a 더하기 b가 마이너스 일이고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십삼입니다. 그러면 에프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지엑스의 세제곱을 x 빼기 이로 나눈 나머지는 에프 이의 세제곱 더하기 지 이의 세제곱이므로 이것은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과 같고 이것은 a 더하기 b, a제곱 빼기 에이비 더하기 b제곱이 되겠습니다. 자, 에이비의 값을 구해보면 에이비는 이분의 a 더하기 b의 제곱 빼기 a제곱 더하기 b제곱입니다. 이것은 이분의 마이너스 일의 제곱 빼기 십삼이므로 이분의 마이너스 십이가 돼서 마이너스 육입니다. 자, 그러면 이것은 마이너스 일 곱하기 십삼 더하기 육이 되고 이것은 마이너스 십구가 되겠습니다.
다항식 피엑스를 x 빼기 삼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가 칠일 때 다항식 x 더하기 일 곱하기 피엑스를 x 빼기 삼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는 피엑스를 x 빼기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피 삼입니다. 이것이 칠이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x 더하기 일 곱하기 피엑스를 x 빼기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x에다가 삼을 대입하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사 피 삼이 되고 이것은 사 곱하기 칠이므로 이십팔이 되겠습니다. 다항식 에프엑스에 대하여 다항식 x 더하기 삼 곱하기 에프엑스 빼기 이를 x 빼기 일로 나눈 나머지가 십육일 때 다항식 에프엑스를 x 빼기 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시오. X 더하기 삼 곱하기 에프엑스 빼기 이를 x 빼기 일로 나눈 나머지는 x에다가 일을 대입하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사에 에프 일 빼기 이가 되는데 이것이 십육입니다. 그러므로 에프 일 빼기 이가 사가 되고 에프 일은 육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에프엑스를 x 빼기 일로 나눈 나머지는 에프 일이므로 육이 답이 되겠습니다. 다항식 에프엑스는 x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일에 대하여 에프엑스를 x 빼기 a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를 알 원, 에프엑스를 x 더하기 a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를 알 투라고 하자. 알 원 더하기 알 투는 육일 때 에프엑스를 x 빼기 a제곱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를 구하시오. 에프엑스를 x 빼기 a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는 x에 a를 대입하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a 세제곱 더하기 a제곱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일이 알 원이고 에프엑스를 x 더하기 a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는 x에다가 마이너스 a를 대입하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마이너스 a 세제곱 더하기 a제곱 빼기 이에이 더하기 일이 알 투입니다. 두 개를 더하면은 이의 a제곱 더하기 일이 되고 이것이 알 원 더하기 알 투이므로 육입니다. a제곱 더하기 일이 삼이 되고 a제곱은 이가 되겠습니다. 그러므로 x 빼기 a제곱으로 나누었다라는 것은 x 빼기 이로 나눈 것이 되고 에프 이가 x 빼기 이로 나눈 나머지가 되겠습니다. x에 이를 대입하면 팔 더하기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일이 되어서 십칠이 되겠습니다.
새 다항식 에프엑스는 이엑스제곱 빼기 육 엑스 빼기 일, 지엑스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, 에이치엑스에 대하여 에프엑스 세제곱 빼기 지엑스 세제곱이 삼 엑스제곱 빼기 오 엑스 빼기 이 곱하기 에이치엑스가 x에 대한 항등식일 때 에이치엑스를 x 빼기 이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를 구하시오. 에프엑스의 세제곱 빼기 지엑스의 세제곱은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 곱하기 에프엑스의 제곱 더하기 에프엑스 지엑스 더하기 지엑스의 제곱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를 구해보면 이 엑스제곱 빼기 육 엑스 빼기 일이고 빼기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 하면 이 엑스제곱 빼기 육 엑스 빼기 일 더하기 x제곱 더하기 x 빼기 일이 되고 삼 엑스제곱 빼기 오 엑스 빼기 이가 됩니다. 자, 이것이 이것과 같으므로 에이치엑스는 에프엑스제곱 더하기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 더하기 지엑스의 제곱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에이치엑스를 x 빼기 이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는 x에 이를 대입하면 되므로, 자, 에프 이는 팔 빼기 십이 빼기 일 해서 마이너스 오가 되고 지 이는 마이너스 사 빼기 이 더하기 일이 되어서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. 그러면 에프엑스의 제곱은 이십오 더하기 마이너스 오 곱하기 마이너스 오는 이십오 더하기 마이너스 오의 제곱은 이십오 해서 칠십오가 되겠습니다.